네, 이 돌은 팥죽석입니다. 아, 팥죽인데 네, 오늘은 아, 눈밭에서 탐석하려고 나왔습니다. 아, 아직도 눈이 녹지 않고요. 아, 날씨도 어, 조금 흐렸는데 이제는 조금 아, 밝아졌어요. 자, 조금 있으면 아, 돌밭이 나옵니다. 자, 이것은 이렇게 아, 팥죽석, 아, 문양석들이 나오는 곳입니다. 아, 색필석도 있고 음, 칼라석도 있어요. 지금 이곳은 아, 물이 흘러내리는 곳이기 때문에 아, 조금 아, 각진 돌들이 좀 있습니다. 아, 이 강돌은 아니고 네, 계곡에서 흘러내리는 아, 그런 돌입니다. 자, 이런 아, 팥죽석입니다. 팥죽 문양석들이 어, 나오고 있고요. 오늘은 아, 제가 보려고 하는 돌은 아, 물론 팥죽석도 있지만 아, 칼라석이나 아, 색필석 종류의 돌들을 아, 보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아, 이쪽은 전자가 좀 많지요. 자, 이것도 팥죽석인데 아, 문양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네요. 어, 지금 추운 겨울이 돼서 예, 보다시피 눈이 쌓여있기 때문에 아, 물을 뿌리진 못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탐석은 아, 감으로 그리고 어, 경험으로 탐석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모양도 좋죠. 어, 돌 형태가 조금 아쉬워. 문양은 날 것 같은데.
자, 이런 칼라 아, 석도 있고요. 석중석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이런 칼라 석도 있습니다. 어, 요거는 어, 돌 생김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아, 문양이 어, 세워졌죠. 예, 이런 문양이 나오면 좋은데, 어, 돌 생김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다른 걸 보겠습니다. 네, 이건 노을석이에요. 어, 노을석인데 어, 수마도 좋고요. 어, 돌 두께도 좋습니다. 앞 뒤로 문양도 어, 좋아요. 좀 아쉬운 것은 여기 지금 파가 있습니다. 떨어져 나갔는데 에, 요걸 어, 이렇게 봐도 어, 노을석으로 봐도 어, 무난한 것 같아요. 그런 문양의 돌도 있고요. 자, 이거는 파집석인데 떨어졌네요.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봐도 되는데 돌이, 아, 돌이 조금 못생겼네요. 화기 한 마리 앉아있는 것 같기도 한데 조금 아쉬운 녀석입니다. 짐벌이 아니고 셀카봉이다 보니까 화면이 조금은 흔들리는 감이 있네요. 아, 돌밭이다 보니까, 평지가 아니고 돌밭이다 보니까 조금 화면이 흘리네요. 흔들립니다. 자, 이것도 석중석인데 조금 아래 있죠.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면 좋은데 조금 아쉬운 돌입니다.
음. 자, 이것도 순돌로 보기도 아쉽고 좀 애매한 그런 녀석이네요. 자, 여기도 한 점이 있는데 좀 아쉽고요. 어, 이쪽은 아, 좋은 돌들이 많이 숨어 있는 곳이에요. 어, 다른 데보다 이곳이 돌이 어, 제대로 만나면 아주 멋진 녀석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음, 이 돌밭입니다. 이곳은 이렇게 때가 많이 껴 있어요. 때가 많이 껴 있기 때문에 어, 천천히 그리고 어, 자세히 보면 좋은 녀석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돌밭은 엄청 큽니다. 자, 이렇게 돌 생김도 어, 좋고요. 아, 이것도 필석이에요. 필석인데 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잘 먹은 것 같은데 눈이. 자, 이거 아주 뭐 멋진 녀석 같은데. 자, 세필도 아, 잘 먹었네요. 이거 제가 봐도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좋은 녀석 같아요. 한번 뒤집어 볼까요? 어, 뒤집어도 어, 조금 여기 좀 파가 있긴 있지만 어, 세필은 잘 먹은 것 같아요. 지금 물을 뿌리지 않아서 어, 세필이 살진 않지만 잘 먹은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것은 여기가 좀 떨어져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러네요. 네, 이쪽보다는 네, 반대편이 좀 어, 좋은 것 같아요. 저기도 칼라석이 있는데 이것도 형태가 조금 어, 돌이 형태가 아쉬운 녀석이. 어쨌든 요거는 조금 아, 아쉬운 감이 있네요. 다시 한번 뒤어볼까요? 아이고.
음, 문양은 참 좋아요. 아, 문양은 참 잘 들었어요. 산경도 나오고, 어, 전체적으로 어, 이쪽 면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산이 잘 났어요. 자, 어쨌든 요것도 어, 사이즈는 크네요. 삼십, 한 사십오 정도 되는, 오십, 오십에 한 사십 정도 되는 그런 녀석이에요. 아, 조금 커서, 조금 커서 조금 가져가기 아쉬운 그런 녀석입니다. 이렇게만 들었으면 아주 뭐, 어, 기가 막힌데, 그리고 이렇게 생겼네요. 조금 아쉬운 녀석입니다. 자, 딴 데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칼라석. 여긴 조금 결이 났네요. 이것도 칼라석인데 돌이 못생겼고요. 날씨는 아, 조금 이제 열두 시가 돼가니까 조금 날씨가 풀리는 것 같아요. 태양도 조금씩 비추고요. 자, 함께 온 팀들이 열심히 탐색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야말로 겹산경이죠. 자, 멋진 곳입니다. 네, 이것도 모자이크석입니다. 사이즈는 한 이십, 한 이, 삼 정도 되고요. 어, 고는 한 이십 정도 되는, 어, 그런 모자이크석입니다. 어, 수마 상태도 좋고요. 어, 색 대비도 좋고, 어, 형도 좋은, 어, 그런 모자이크석입니다. 어, 지금 제가 눈밭에서 찍는데, 어, 칼라도 양석만 시키면, 어, 색깔이 잘 나올 것 같네요. 네, 모자이크석입니다. 네, 이들은 팥죽석입니다. 어, 팥죽인데, 팥죽석인데, 어, 노을경이 아주, 어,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먼산경도 있고, 어, 위에 구름도 있고, 자, 왼쪽에는 또, 어, 이렇게 흰 석질의 돌들이 있고요. 자, 이 위쪽도 마치 갈매기가 나르는 것처럼 아니면 먼산경처럼, 어, 볼 수 있는 그런, 어, 문양이 있습니다. 아, 돌 사이즈는 한 이십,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 고는 한 이십 정도 되고, 아, 두께는 한 오에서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 그런 팥죽석입니다. 아, 근래 들어서 아, 팥죽석 문양석 한 점을 한 것 같네요. 네, 좋습니다. 네, 이들은 아, 칼라석입니다. 아, 칼라석인데, 아, 형태도 좋고요. 아, 지금 밤이 돼서 색깔은 잘, 아, 보이진 않습니다만, 아, 꽃무늬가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아, 석중이, 석중석으로, 아, 태양과 달이 함께 떠 있는 것처럼, 어, 그렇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돌입니다. 자, 이건 색깔이, 어, 약간 다르죠. 어, 이렇게 흰색과, 어, 약간, 어, 베이지색을 띠는, 어, 그런 칼라의, 어, 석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네, 석중석, 어, 꽃돌입니다. 네, 모자이크석입니다. 아, 모자이크석인데, 아, 이 흰색 석질이, 아, 포인트 같아요. 석질 자체도, 어, 좋고요. 칼라도 좋고, 아, 여러가지 색깔이 잘 들어있네요. 아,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아, 밑에 부분은 조금, 아, 파여져 나갔지만, 예, 제가 이렇게 가린 부분으로 보면, 어, 돌이 아주, 아, 속 사이즈로 딱 좋고 문양 좋고, 아, 칼라 좋습니다. 예, 모자이크석입니다. 수감석입니다. 아, 색깔도 좋고요. 아, 문양도 나름, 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돌 형태도, 아, 그렇게 밉지 않고요. 아, 색 대비 문양 좋은, 아, 수감석입니다. 네, 이 돌은 미석입니다. 아, 미석인데, 아, 검정석질의 돌이, 아, 마치, 아, 붓자를 연상케 하는, 아, 그런 문자석으로 봐도 되는 그런 돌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음, 색 대비 좋은, 아, 그런, 아, 문자석 혹은 그림돌 문양석입니다. 네, 아, 이 돌은 청자석입니다. 청자석인데 조금 색 대비가 약하게 보이는 것은, 아, 여기 지금 물때가 껴서 그래요. 이 물때를 좀 뺏기고, 아, 양석만 하면 아주 칼라 좋은, 아, 그런 청자석이 되겠네요. 예, 청자석입니다. 네, 칼라석입니다. 아, 칼라석인데 아, 이거는 지금 아직 물때가 껴서 조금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하지만 아, 칼라가 아, 위로부터 이렇게 어, 폭포로 봐도 되고 예, 산격으로 볼 수 있는 어, 그런 칼라입니다. 어, 색깔은 분홍색이 많이 껴 있고요. 어, 수마도 잘 돼 있고요. 어, 돌 형태를 전체적으로 보면 네, 그렇습니다. 아, 사이즈는 한, 한 오십오 정도 되고요. 폭은 한 삼십오 정도 되고 두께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그런 칼라석이에요. 어, 조금 아쉬운 것은, 어, 돌이 여기 약간, 예, 약간 흠은 있어요. 어, 여기 좀 흠은 있는데, 어, 이 정도는 뭐 수마가, 아, 다 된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 아, 문양은 이래요. 아, 지금 밤이기 때문에, 아, 색깔이 선명하지는 않습니다만, 자, 이것이 이렇게, 어, 우리에게 칼라 속의 진수를 보여주는 그런 문양이 들어있는 돌입니다. 네, 칼라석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클스톤 티비였습니다.